먼저 서울 지역 대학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성균관대는 다군 모집 단위에서 탐구 한 개만 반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명대, 명지대, 삼육대, 한성대도 모두 탐구 한 과목 반영입니다. 여대 중에서는 서울여대, 덕성여대, 동덕여대가 탐구 한 과목 반영하고요. 방금 말씀드린 대학교들은 인서울대학인 만큼 전부 국어, 수학, 영어, 탐구 네 개 영역을 다 반영해서 선발합니다. 탐구만 한 개라는 점 기억해 두세요. 다음은 경기 인천 지역 대학입니다. 가천대는 일반 전형 일, 일반 전형 이 모두 탐구 한 개를 반영하는데 일반 전형 이는 국수 영탐 중에서 세 개 영역만 반영합니다. 가톨릭대는 일반 일, 일반 이 모두 탐구 한 개 반영이고 일반 이는 탐구 한 개 필수에 국어, 수학 중 한 개 선택 구조입니다. 여기에 영어는 가산점 형태인데 등급 간 감산폭이 크다는 점 꼭 주의하세요. 경기대는 서울캠, 수원캠 모두 탐구 한 개 반영입니다. 한국항공대는 작년까지 탐구 두 개였다가 올해 탐구 한 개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래서 과거 합격자 데이터를 그대로 믿으면 안 된다는 점이 중요하겠습니다. 수원대, 한국공학대는 각각 전형이 두 개씩 있지만 두 전형 모두 탐구 한 개 반영이고 신한대는 전형이 세 개 존재하고 있어서 내 성적이 어떤 전형에서 가장 잘 나오는지를 꼭 비교하고 지원하셔야 합니다. 용인대는 계열에 따라 반영 영역이 다릅니다. 인문은 국어, 영어 탐구, 자연은 수학, 영어 탐구, 경찰행정학과는 국어, 수학, 영어 탐구 모두 반영하고 있습니다. 강남대는 작년까지 수능 세 개 영역 반영이었는데 올해부터 국수, 영탐 네 개 영역 모두 반영으로 바뀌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경기권 국립대인 한경국립대도 탐구 한 과목 반영 대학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